요한복음 16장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6장 말씀. 자, 성경책을 가지고 온 친구들을 한번 다 찾아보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5쪽 전후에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3주 연속으로 요한복음을 살펴보고 있죠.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0절 말씀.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하겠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보혜사가 오시면 그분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이 잘못 생각한 것들을 책망하실 것이다. 그분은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을 말해 주실 것이며, 내가 아버지께로 감으로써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을 알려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 복된 주일 6월 첫째 주 예배하러 잘 나왔습니다.
아멘.
시간이 참 너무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벌써 6월달.
네.
맞아요. 정말 벌써 6월달이죠.
네.
올해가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6월달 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6월, 7월, 8월 이제 여름이죠. 초여름이 시작되면서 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 너무 자주 쐬가지고 냉방병이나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이 여름에도 우리 아동부 친구들 건강한 여름을 잘 보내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성령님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말씀을 드릴 텐데, 지난주에는 우리 성령님 첫 번째 시간에 사랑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계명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힘과 능력을 오직 성령님께서 주신다. 그 능력을 받아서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가야 된다 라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멘.
자, 근데 예배 가운데 우리 친구들, 몇몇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우리 아동부 예배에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 사진을 통해서 봤어요. 몇몇 친구들 보니까 너무 너무 예배 드리는데 기쁘게 예배 드리고, 성령께서 임하시면 사랑이 넘쳐서, 봐봐.
우와. 아멘.
자, 성령의 열매 가운데서 희락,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기쁨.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얼마나 예배 드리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기쁨이 넘치는 모습이에요. 지금 누가 옆에서 간지럽히고 있는 것도 아닌데 기쁨이 넘치게, 기쁨 넘치고, 또 준섭이 모습은 어떻게 이 장면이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디 뭐 아파하거나 고통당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는 그런 준섭아, 그런 모습이었죠?
우와. 아멘. 아멘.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찬양하는 모습이었죠?
아멘.
네. 혼나는 모습, 혼나는 거 아니었죠? 자, 그만큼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마음에 함께 임하시는 성령님으로 기쁨 가운데 또 즐거움 가운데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성령님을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충만하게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성령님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텐데, 자, 사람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원래에 만드신 수준으로부터 뚝 떨어져 버린 타락해버렸죠.
아멘.
맞아요. 타락해버린 사람인데 그 타락해버린 그 사람의 수준이 아니 뭐 적당히 타락했다. 적당히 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은 수준이 됐나 보다. 그가 아니라 전체가 다 타락해버리고 전부 타락해버렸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원래의 수준으로부터 떨어져 버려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수준이 한참 떨어져 버린 죄인인 거예요. 죄인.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 세상에 의로운 사람은 한 명도 없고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멘.
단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우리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죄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저 하나님 나라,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 하늘나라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절대 죄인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 없는 거예요. 자, 우리 아동부 친구들 혹시 이 죄, 하나님 앞에서 이 죄의 반대말이 뭘까요? 반대말? 죄의 반대말이 뭘까요?
죄는 하나니까 그냥
죄의 반대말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죄의 반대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아요. 여기 나온 것처럼 의, 의. 이 한문으로는 옳을 의예요. 옳을 의. 옳다, 맞다, 정답이다, 알맞다. 그 부분이 동그라미다. X가 아니라 동그라미다. 맞다, 정답이다, 옳다라는 말이 의라는 말인데 이 의로움이 바로 이 죄의 반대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지만 우리 사람이 의로워야, 맞아야, 정답이어야, 알맞아야, 옳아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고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렇다면 정답 질문. 사람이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을까요? 사람이 어떻게 옳아질 수 있고 맞아질 수 있고 알맞을 수 있고 정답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령님을 통해서. 맞아요. 오늘 주제인 것처럼 맞아요. 사람이 어떻게 해야 의로워질 수 있냐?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혹은 헌금을 많이 낸다고 해서 부자가 된다고 해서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똑똑해진다고 해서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의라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우리 절대 우리 사람의 수준과 사람의 능력과 노력으로 절대 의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시고 믿게 하셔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너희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다. 다 잘못 오해한다. 오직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함께 하셔야 참된 의가 무엇인지, 참된 죄가 무엇인지, 참된 심판, 천국과 지옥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고 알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성령님이 이래서 중요한 거야. 너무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면 그 성령님을 통해 우리 죄를 죄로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다 같이 한번 목사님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죄를 죄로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죄를 죄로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나 스스로 죄인이라는 말을 듣기 싫어해요. 이 세상에서는 죄인이면은 철컹철컹 죄인이라는 신분이 되면 어딜 가요? 감옥에 가죠. 감옥에 가죠. 감옥에 가죠. 그래서 우리 사람은 나 스스로 내가 죄인이라는 말을 듣는 것을 굉장히 좀 싫어해요. 듣기 거북해요. 아니, 그런 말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 모두가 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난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된 신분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우리 스스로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나 죄인이야. 나가 나 법 없이도 살 착한 사람이야. 내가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 내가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데 라고 말하면서 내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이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고백되는 것, 내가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죄를 범한 죄인이구나 하는 사실을 성령님을 통해 말씀으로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임하신 은혜인 것이에요. 우리가 읽은 말씀 보니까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그분은 죄에 대해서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죄에 대해서 가장 먼저 우리의 복음이 복음 될 수 있게, 가장 기쁜 소식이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게 가장 무엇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냐면, 내가 죄인이구나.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구나. 어느 누구보다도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구나 하는 사실이 먼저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것이 우리 안에 누가 임하셔야? 성령님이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거 아무도 고백 못하는 거야. 성령님이 임하셔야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길거리 지나가다가 저기 신림역이나 서울대 입구역 가면 사람 엄청 많잖아.
네.
사람 엄청 많은 사람 아무나 붙잡고 딱 붙잡고 당신은 죄인이에요 라고 말하면 뭐라 그럴까?
뭐래?
뭐야? 이런 저리 안 가! 저리 안 가!
아니, 그런 용기도 없는데.
그럴 용기도 없어?
아.
그런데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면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는 말에 맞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맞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시작이에요. 이게 기쁜 소식의 시작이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시작이에요.
아멘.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고 고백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복음이 복음으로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어서 바로 성령님은 우리가 의롭게 됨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다 같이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의롭게 됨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아까 살펴봤죠? 의롭다. 의롭다가 뭐라고요? 옳다, 맞다. 아까 죄의 반대가 뭐라고 했어요? 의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깨달아졌지만 죄인으로 가만히 그냥 너는 죄인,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 죄인인 우리에게 더 이상 너희가 죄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의로운 사람, 맞는 사람, 정당한 사람, 정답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깨닫게 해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의 완벽한 의로움이 우리에게 그대로 오는 것이고 우리의 죄가 누구에게로 갈까요?
아멘.
예수님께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의 신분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을 수 있게 되어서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가 무엇 어떤 사람이 되냐면 의롭게 된 사람인 의인이 되는 거예요. 의. 다 같이 따라합니다. 저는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됐다고요? 어떤 사람이 됐다고? 의인이 됐다고요. 맞아요. 의인. 성령님이 됐다는 게 아니라 나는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됐다는 거예요.
아멘.
의로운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아멘.
이 사실을 누가 우리 안에 임하셔서 믿게 해주신다? 성령님. 맞아요. 성령님. 이것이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령님은 더 이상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것뿐만 아니라 너희가 심판이 있을 것이다.
아멘.
너희가 너희의 죄로 인해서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게 되는, 성령님께서 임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자녀들에게 심판은 바로 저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저 두 글자로 뭘까요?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두 글자로 천국.
천국.
저 천국을 약속받았다라는 사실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너희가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아서 천국의 반대인 지옥으로 가게 될 것이다. 헤! 천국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옥? 죽으면 끝이지 뭐. 무슨 천국 있어? 무슨 지옥? 네 봤어 네가? 네가 보고 얘기하는 거야?
네 가봤어? 네가? 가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무슨 천국 지옥, 죽음 끝 아니야? 죽음 아니, 죽으면 다시 개구리로 태어나는 거 아닌가요?
어우.
죽으면 다시 사자로 태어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저는 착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은 다시 죽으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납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윤회설, 윤회 돌아간다, 다시 돌아간다, 윤회 돌아간다. 뭐 불교나 뭐 이런 데서 말하는 다시 돌아간다는 거야, 다시 돌아간다. 자, 그런데 성경은 한 번 태어나면 한 사람은 한 명이에요, 한 명. 영원히 한 명이야. 만약에 내가 죽었다가 다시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면 또 나야?
아멘.
또 다른 애로 태어난 거야?
어,
아니, 혹시 내가 죽었다가 태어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되게 징그러운 뭐 지네로 태어나서 지네로. 그럼 또 나야? 걔 지네가 또 나야? 무슨 말이야 이게 도대체?
아니요. 그러게요.
한 사람은 그냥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걸작품 가운데 하나야, 한 명.
아멘.
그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 죽으면 영원으로 다시 시작이에요. 영원으로.
아멘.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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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터널 라이프, 영원. 끝이 없는 영원한 무한대, 인피니티, 영원한 대로 시작한 거야.
영원.
그 영원한 시작이 무엇이냐? 심판인데 그 심판이 천국으로의 영원성이냐 아니면 지옥으로의 영원성이냐.
어,
끔찍해요. 목사님 가끔씩 이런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 만약에 내가 죽어서 지옥에 가 있으면 어떡하지?
어,
너무 끔찍해 진짜. 정말 정말 자다 말고 잠이 확 깨.
맞아요.
막 피가 막 갑자기 막 돌아. 왜냐면 우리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사람은 끝이 있잖아. 졸업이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뭘 하다가 아 이거 못하겠다 하면 이거 끝나고 다른 걸 또 시작할 수 있잖아요. 학교를 다니다가 졸업하고 다른 학교를 갈 수도 있고 뭐 하다 보면 사람은 살아가다가 끝낼 수 있는데 우리의 영혼은 끝이 없어요. 이거 엄청난 엄청난 진리야. 이거 엄청난 거야, 얘들아. 사람이 죽는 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이고 우리는 알지 못하죠. 우리가 언제 태어나는 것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언제 죽는 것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다가 오늘 죽을 수도 있어. 정말이야. 모르는 거야, 그건 정말. 우리 같은 이런 최첨단 현대시대 가운데서 수많은 자동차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자동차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인도에서는
아, 네. 기차.
기차들끼리 사고가 나가지고 수백 명이 죽었대요. 수백 명이 한 번에.
네.
그 자리에서 한 번에 수백 명이 죽는 거야.
와.
모르는 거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동부 친구들 정말 모르는 거예요. 오늘 밤에 우리가 갑자기 갑자기 죽을 수도 있어요. 목사님 아는 어떤 목사님은 너무 건강하신 목사님이 갑자기 주무시다가 잠자시다가 갑자기 돌아가셨대요. 아무 뭐가 없었는데, 병도 없었는데. 모르는 거야 이게 사람은. 목사님 아는, 니네들 모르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지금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으로 너희들이 지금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 영원한 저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그런 믿음과 확신이 있냐 이거예요.
아멘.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님의 증거입니다.
아멘.
나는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믿음이 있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지금 죽어도 저 심판 가운데 천국 가운데 갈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내 마음 가운데 내 입술로 고백해야 돼요.
아멘.
우리 친구도 어린 거 아니에요. 1학년, 2학년, 3학년 절대 어리지 않아요. 우리 충분히 고백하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이 믿어지는 것도 성령님이 임하셔야 가능합니다.
아멘.
이거 성령님 임하지 않으시면 절대 고백할 수 없어요. 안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죽으면 끝이지 뭐. 다시 태어나지 뭐. 이렇게 얘기해 다들. 내 안에 성령님 임하셔야 천국이 믿어지는 거고 지옥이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이 성경으로 믿어지는 것이고 죄가 죄로 믿어지는 것이고 의가 의로 믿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진정으로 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자 진리이자 참 소망이자 사랑이자 생명이라는 사실이 믿어져서 예수님을 통해 내 안에 성령님이 임하셔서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평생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사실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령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는 것이고 죄를 죄로, 의를 의로, 심판을 심판으로 여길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 사람의 행복이에요. 이것이 우리 사람의 가장 큰 유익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진정한 신으로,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으로, 아버지로 모시며 고백할 수 있게끔 내 안에 성령님께서 임하셔야 가능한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아멘.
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야.
아멘. 아멘.
이거 엄청난 고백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야.
아멘.
네.
우리 다 또 한번 해봅시다. 눈 감아요. 벌써 지금 눈 감고 있는 친구들이 있지만 눈 감아봐. <laughs> 벌써 눈 감고 있는 친구들 있지만 눈 감아봐. 감을 수 있는 시간 줄게. 눈 감아봐. 감아봐. 자, 눈 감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인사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계시는 거 맞죠?
계시는 거 맞죠?
눈 떠봐. 정말 계시나요?
아멘.
안 계신 것 같아요? 못 느껴져요? 당연히 못 느껴지지. 우리는 사람의 몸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느껴요? 어떻게 느껴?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
살아있다는 증거로 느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물건을 여기다가 이렇게 내 가슴에 딱 넣으면은 아, 내 안에 뭐가 있구나 느껴지잖아. 이렇게 뭐 물건을 내 안에 이렇게 딱 넣으면은 아, 뭐가 내 안에 있구나. 근데 엄마가 나를 사랑하시는 게 내 안에 어떻게 느껴요?
말로.
말로 느껴요? 엄마가 나를 사랑하시는 게 어떻게 느껴요? 행동을 느껴, 눈빛을 느껴요? 엄마의 사랑을 받아가지고 잘 포장해서 내 가슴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러면 넣으면 엄마의 사랑이 여기 있구나, 내 가슴에 있구나, 내 배에 있구나, 내 마음에 있구나, 이런 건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만지거나 느끼는 것을 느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이렇게 지금까지 계속해서 인도해 나가시고 이끌어가고 계시구나. 이렇게 태어나고 건강하고 잘 먹어서 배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배도 막 엄청 많이 먹어서 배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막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게 잘 살아가고 좋은 부모님, 좋은 환경, 학교, 우리 계속해서 공부할 수 있게끔 모든 환경들을 인도해 나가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거예요. 누가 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맞아. 하나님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냐? 내 마음에 누가 지금 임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지금 이렇게 더 교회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 내 안에 성령님이 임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멘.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 천국과 지옥에 대하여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심으로 잘 기억하여 우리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으로 우리 사람의 죄에 대하여 십자가 구원으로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신 일에 대하여, 그리고 우리 사람의 최종 종말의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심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마음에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여서 성령님의 인도와 후원을 잘 받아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에 대하여 민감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그래서 나의 욕심보다, 나의 죄악보다 성령님을 쫓아 풍성한 성령의 사랑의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가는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임하시기 때문에 참으로 의롭고 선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우리 사람의 진정한 생명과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